2026 제네시스 GV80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플래그십 SUV로서 럭셔리와 퍼포먼스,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차량으로 한국 시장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디자인, 주행 성능, 편의사양, 안전 기술, 실내 공간 등 모든 면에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며 프리미엄 SUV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상징적인 두 줄 디자인의 LED 헤드램프와 품격 있는 crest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강렬하고 우아한 첫인상을 전달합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균형 있게 배치되어 있으며, 후면부는 세련된 램프 디자인과 넓은 트렁크 공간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단순히 아름다운 디자인을 넘어서 공기역학적 효율성까지 고려된 세련된 조형미를 보여줍니다. 실내 공간에 들어서면 제네시스만의 럭셔리 감성이 곧바로 느껴집니다. 고급 가죽과 목재 소재, 금속 디테일이 조화롭게 구성된 인테리어는 탑승자에게 안락함과 품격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갖추어 가족 및 장거리 주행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최신 그래픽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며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연동, 음성 인식 기능, 생체 인식 기능 등 첨단 connectivity 기능은 일상 주행의 편의성을 한층 강화합니다. 2026 제네시스 GV80의 주행 성능은 SUV 중에서도 뛰어난 편입니다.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는 강력한 엔진 라인업은 다양한 운전 조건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가속과 높은 출력 성능을 선보입니다. 강력한 힘뿐만 아니라 세련된 변속 반응은 운전자의 의도에 빠르고 자연스럽게 반응하며, 프리미엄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뛰어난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특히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하여 정숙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 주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은 미끄러운 노면이나 험로 주행에서도 뛰어난 접지력과 안정감을 제공하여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높은 신뢰감을 줍니다. 안전 사양은 2026 제네시스 GV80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고 위험을 줄이고 탑승자의 안전을 적극적으로 보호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 등 다양한 기능들이 운전 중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미리 감지하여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차체 강성을 높여 충돌 시 탑승자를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전반적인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특히 장거리 주행이나 고속도로 주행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주며 보다 안정적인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 또한 2026 제네시스 GV80은 아주 충실합니다. 자동 에어컨 시스템, 전동식 파노라마 선루프, 고급 오디오 시스템, 열선 및 통풍 시트, 마사지 기능 등 다양한 옵션들은 탑승자의 쾌적함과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 모니터는 복잡한 도심 주차 환경에서도 안전하고 정확한 주차를 도와주며, 전동식 트렁크와 스마트키 시스템은 일상생활에서의 편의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특히 장거리 여행 시 유용한 다양한 저장 공간들은 실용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연비 효율성 측면에서도 2026 제네시스 GV80은 효율적인 엔진 구성과 최적화된 변속 시스템 덕분에 경쟁 모델 대비 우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도심 주행과 고속 주행에서 연비 효율이 높아 장거리 운전 시 유리하며 유지비 측면에서도 경제적인 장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친환경 기술 적용으로 배출가스를 줄여 환경 보호에도 기여합니다. 이러한 효율성은 장기적인 차량 유지 비용을 줄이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2026 제네시스 GV80은 전반적으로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 사양, 연비 효율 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모델로 프리미엄 SUV를 찾는 소비자에게 높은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가족용 차량이나 장거리 주행이 많은 사용자, 프리미엄 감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 수단을 넘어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새로운 경험과 만족감을 제공하는 SUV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작은 채널이지만 정확하고 솔직한 리뷰로 신뢰할 수 있는 자동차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오토가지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 리뷰와 상세한 스펙 분석, 실제 주행 정보를 쉽고 이해하기 쉽게 소개하며 자동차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에게 유익한 콘텐츠를 꾸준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 리뷰와 핵심 기능 비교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